로마서 팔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그러면 이 일에 대해 우리가 무슨 말을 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겠습니까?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않으시고 우리 모두를 위해 내어주신 분께서 어떻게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은혜로 주지 않으시겠습니까? 누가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를 고소할 수 있겠습니까? 의롭다고 인정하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누가 정죄하겠습니까? 죽었을 뿐 아니라 살리심을 받으신 분은 그리스도 예수이십니다. 그분은 하나님 오른편에 계시며 우리를 위해 간구하십니다. 아멘.
나를 향한 하나님의 섭리와 작정은 빈틈이 없습니다. 비록 우리의 삶에 문제와 아픔이 있겠지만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백 퍼센트 안전하고 확실한 구원입니다. 이 구원은 하나님께서 직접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약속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불안해하거나 두려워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삼십일 절 말씀을 보면 그러면 이 일에 대해 우리가 무슨 말을 하겠냐는 것입니다. 여기서 이 일은 하나님의 백 퍼센트 안전한 섭리와 작정을 말씀합니다. 그럼 우리가 무슨 말을 하겠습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고백은 한 가지뿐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할 수 있겠습니까? 아무도 우리를 대적할 수 없습니다. 아멘. 여러분들에게 이 고백이 있으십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백 퍼센트 안전한 섭리와 작정으로 지키시고 인도하시는데 여러분, 누가 우리를 넘어뜨릴 수 있겠습니까? 아무도 우리를 넘어뜨릴 수 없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믿음의 본질이 되어야 합니다. 그렇지만 영적인 죽음의 상태인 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이 약해질 수 있습니다. 내 삶에 벌어지고 있는 너무나 큰 문제와 아픔 때문에 하나님을 때로 내 의지와 상관없이 잊어버리기도 합니다. 그러면 삼십삼 절 말씀과 같이 사단은 하나님께 그런 우리를 고소합니다. 하나님, 저 인간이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것은 분명한 죄입니다. 그리고 그 처벌은 사형이라고 하나님께서 정하셨습니다.
이제 하늘나라 법정이 열리고 재판이 시작된 것입니다. 재판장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죄인은 바로 우리들이고 죄인을 고발하고 있는 검사는 사탄입니다. 그럼 변호사는 누구입니까? 맞아요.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그런데 죄인을 고발하고 있는 검사의 주장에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너무나 정확하고 분명한 증거로 죄인인 우리의 죄가 확실하고 분명합니다. 재판 결과가 어떻게 나오겠습니까? 당연히 유죄입니다. 변호사이신 예수님께서 아무리 항변을 해봤자 증거가 확실한 죄이기 때문에 유죄 판결을 바꾸기가 불가능합니다. 그런데 하늘나라 법정이 조금 이상하죠? 여러분은 이상하다고 느끼신 것 없으십니까? 무엇이 이상합니까? 최종 판결을 내리는 재판장인 하나님과 죄인을 변호하는 변호사인 예수님이 한편입니다. 마치 짜고 치는 고스톱과 같아요. 재판장이 누구의 말을 들어주겠습니까? 말씀을 다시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고 인정해 주십니다. 죄가 사라지는 것이 아니에요. 여전히 우리들은 죄인입니다. 하지만 재판장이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없다고, 그렇게 의롭다고 인정해 주십니다. 그래서 원래는 유죄 판결이 맞지만 무죄 판결을 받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죄가 없다고 인정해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 재판이 정의로운 재판입니까? 세상의 기준으로 보면 당연히 불의한 재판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에게 은혜인 것, 이것이 하나님의 공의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공의이기 때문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섭리와 작정이 백 퍼센트 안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삼십사 절 말씀을 보면 누가 이 재판을 불의하다고 항의할 수 있겠습니까? 사탄은 여전히 항의합니다. 하지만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사탄의 항의를 무시하고 짓밟아 버립니다. 그리고 우리의 죄와 죽음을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그리스도 예수님, 우리의 영원한 변호사이신 예수님께서는 오늘도 하나님의 오른편에 계시며 우리를 위하여 중보하며 간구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복음을 잊지 않게 해달라고, 우리가 모든 죽음을 이기게 해달라고, 그 은혜로 저와 여러분이 오늘도 충만한 은혜를 누리며 사는 것입니다. 이런 은혜를 받은 우리들인데 하나님 나라의 법정이 불의하다고 누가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럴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 나라의 기준으로만 이해할 수 있는 공의가 바로 하나님의 공의이고, 이 하나님의 공의로 우리를 언제나 안전하게 지키십니다. 이 믿음의 원리를 깊이 깨닫게 되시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나라 재판장에서 재판이 열리고 마치 짜고 치는 고스톱과 같지만 재판장과 변호사가 한편입니다. 어떻게 죄인이 유죄 판결을 받겠습니까? 그런 은혜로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 우리가 자랑할 수 있겠습니까? 아니, 감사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감사의 고백이 우리 삶에 늘 충만할 수 있도록 지켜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 내가 목마를 때 광야에 물을 내시고 주님 나의 부족함을 넘치도록 채우시니 주님 모든 골짜기에서 늘 나를 보호하시고 주님 나를 빛 가운데 항상 인도하시니 찬양해. 주님 내가 목마를 때 광야에 물을 내시고 주님 나의 부족함을 넘치도록 채우시니 주님 어두운 골짜기에서 늘 나를 보호하시고 주님 나를 빛 가운데 항상 인도하시니 나 고백합니다. 감사의 마음을 나 찬양합니다. 주님의 이름을 주님의 사랑에 주님의 은혜에 그 사랑에 감사를 드리네. 나 고백합니다. 감사의 마음을 나 찬양합니다. 주님의 이름을, 주님의 사랑에, 주님의 은혜에, 그 크신 은혜에 감사를 드리네. 나 어찌 주의 사랑을 잊으며 나 어찌 주를 찬양하지 않으리. 나 고백합니다. 감사의 마음을 나 찬양합니다. 주님의 이름을, 주님의 사랑에, 주님의 은혜에, 그 깊은 사랑에 감사를 드리네. 나 고백합니다. 감사의 마음을 나 찬양합니다. 주님의 이름을, 주님의 사랑에, 주님의 은혜에, 그 크신 은혜에 감사를 드리네. 그 크신 은혜에 감사를 드리네.